하나가 안 보여.
아, 아쉽다. 생색냈어야 되는데 빨리 깨고. <laughs>
아, 하나가 안 보이네.
되도록 빨리 끝내야. 아, 에일리언 너무 똑똑해 걔.
그러니까.
어떻게 열쇠가 그렇게 안 나오지? 응? 저거? 그 뭐지? Submarine?
음.
아, 진짜 쫄깃하다 진짜 이 게임. 헌터가 제일 좋음. 헌터가 뭐예요? 그 곰팡이?
아, 곰팡이에서 나오네?
아, 여기도 보트용이네. 별 필요 없어, 그지?
뭐라도 나와.
절단기가 나와야 되는데. 어? 용접기!
오,
퓨즈도 있고.
좋아.
이제 그 서치라이트만 모으면 돼.
어.
아, 그 에일리언이야? 그건? 오, 온다 온다 온다. 빨간애 빨간애.
오, 우후.
어떻게 어떻게. 어, 깜짝이야.
속도가 빨라서.
브루트는 속도 빨라서 힘들다.
맞아. 엄청 빨리 달려오더라고.
근데 쟨 좀 멍청해. 가끔 막 어디에 끼고 그러더라고.
아, 진짜?
옆에 뭐 반짝이는 것 같은데? 아, 콜라병.
병이네, 병.
빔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수함 작동시킬 때까지 유인하면 부숴요. 아, 잠수함을 작동될 때까지 안 하면은 걔 몬스터가 그 잠수함을 부숴버린다고?
아, 진짜?
썩네. 어! 뛰어 뛰어 뛰어!
딱 만났네.
미치겠다. 어, 됐다 됐다. 타더 타더!
간다.
직접 만나는 대담함. 오?
뭐야?
아, 깜짝이야. 간 줄 알았는데.
그니까.
쟤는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오더라고, 그지?
잘 앞에서 갑자기 튀어나와.
어.
앞에 대기하고 있어.
직진 코스는 피하는 게 좋다.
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
그러면은 건물 안이 좋다는 거네.
건물 안에 더 도망가기 좋다 이거는.
아, 근데 건물 안은 그 삐용삐용 있어서 싫어. 그지?
그러니까 이것 때문에
테이프가 무지 쓸모. 오오오. 노래 소리가 살짝 바뀌었는데?
위에부터 뒤지자.
8층이 끝이지.
8층부터.
브릿지 함교. 숨을 곳도 없어서.
뭐야? 빨간 불 때문에 삐리 쫄았네.
<laughs> 오!
앞에 있는 오!
열려?
9. 연료가 단 거 같다.
저 서랍 열어보자.
서버 어딨지?
맨 끝에 서랍 있었어.
그래?
열쇠, 열쇠. 아.
에이, 없어, 없어, 없어.
오! 아, 저거 너무 짜증나.
갑자기 있어, 카메라가.
이거 땡겨볼까?
이거?
어. 퓨즈 껴져 있네. 아, 이거 불 끄는 거야.
아, 맞아.
불 켜는 게 나아. 그치? 오, 저거! 서치라이트 아니야?
오!
오! 다 얻었어?
벌써 나오는 거야, 그럼?
퓨즈까지 있잖아. 다 얻었네.
내려가면 되네, 그럼?
뭐 이걸 이렇게 깨?
아, 내려가면 되는 거야, 그럼?
어. 너무 어처구니 없이 깬다. 이거 완전 운빨 게임이야. 운빨, 어? 몸만 게임이네. 운빨 몸만 게임.
야, 여기서 걸려 죽을 수도 있어, 근데.
저 후닥 뛰어가야 돼, 저쪽으로.
달리면 안 돼.
조심하고. 어?
내려가는 길이 어디야, 근데?
몰라.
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려요. 나는 그렇게 오랫동안 30분 넘게 나 혼자 뛰어다닌 거야 지금 보니까. 오씨 깜짝 놀랐다.
나 쫄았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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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, 옆에, 옆에 내려가는 거였어.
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 어디, 어디.
아, 네! 들어가, 들어가. 옆으로, 옆에, 옆에. 아, 옆에, 옆에, 옆에 내려가, 내려가. 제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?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 길이 어디야? 밖으로 나가, 나가, 나가.
맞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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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맞아. 이제 up으로 바뀌었죠?
오.
맞아. 추천이 up으로 바뀌었어.
아, 진짜? up이야, 이제는? 네, up 좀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왜 바꿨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up으로 바뀌었죠.
뜬금없이 up?
오! 아까 열어놨으니까 거기 딱 들어가면 돼.
맞아.
내려가, 내려가. 아, 안 돼, 안 돼! 여기? 닫어, 닫어?
뭐야, 눈이 없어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 잣됐다! 와!
아! 잘못 들었어. 아.
저기 숨는 거 있지 않았어? 옆에?
숨은 게 있었나?
몰라.
없었던 것 같은데. 아.
아.
아이씨. 아이템 바로 찾았는데.
아이템 다 모았는데!
아.